전 괜찮아요. 전 다 챙기고 있어요.
쉽게 쓰레기.
쓰레기가 아닙니다.
선배님. 야, 우리 둘이 뭉쳐야 돼. 여기 한양대 학연지원이라고.
학연, 여기 학연지원이라고.
학연지원 한양대 여기 다 한양대. 왜요, 형?
여기 한번 보고.
둘, 셋. 어이. 하이, 하이, 하이.
앞쪽으로 직진하시면 돼요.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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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요.
이런 거 꺼내면 되는 거 아니야?
뭐?
이거 어떻게 꺼내요?
야, 거기 있는 걸 왜?
비지고.
여긴 이 정도면 그냥 가서 쓰레기통에 버리는 게 낫지 않았을까?
봉투로 이거는 한, 어, 이게 있어. 한 이십 리터짜리 봉투 가지고 가야 되겠다.
This is Keita?
야!
어, 안녕하세요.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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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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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거 아니에요? 야, 이거 잠깐만.
묻을까요?
묻어.
그러니까 땅 팔까요?
야, 잠깐만, 이거 이거 너무
너무했는데?
아, 큰일, 큰일 났는데 이거? 내 예상과 너무 다르다. 야, 야, 아, 선배님 보니까 담배꽁초 다 지나치시고 큰 것만 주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죽기 봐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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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큰 것만. 아주 너무하십니다.
이거 한번 찍으면 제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알죠.
안녕하세요.
오늘 플로깅 해보신 소감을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해주세요.
제가 길거리를 이렇게 보면서 돌아다닌 적이 거의 처음이거든요.
네. 음.
이렇게 다양한 종류의 쓰레기들이 있는지 처음 알았고, 어, 하면서 좀 느낀 것도 좀 많이 있습니다.
음.
저도 이렇게 길에 쓰레기가 많이 있는지 잘 몰랐었는데 이렇게 신경 쓰면서 걸으니까 쓰레기도 많이 보였고 좀 많이 좀 느낀 게 많은 것 같아요.
네. 음.
안녕하세요, 케이타입니다. It was good, uh, and it was good. <laughs> <laughs> And it was good idea also uh, to do this because all of us, um, I think we enjoyed this a lot, you know, together. So it was really good and fun also. Yeah.
어, 좀 하면서 주스면서 이제 한 번 더 경각심을 좀 이렇게 일으, 일으키는 것 같아요. 이게 좀 쓰레기 잘 버리자. 케이비 화이팅!
케이비 화이팅! 케이비 화이팅!
Fighting! <laughs>
케이비 화이팅!
화이팅! 의정부!